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김상경 목사와 함께하는 하늘곡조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눌 찬송은 찬송가 구십사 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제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런 덕담을 제가 들었습니다. 참 일리가 있는 말이라고 합니다. 생각이 듭니다. 새해라는 것은 새롭게 해보자, 새롭게 해보는 것, 뭐 이런 덕담을 주고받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새롭게 해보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이때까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것을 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까지 해왔지만 이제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열정으로 다시 시작해본다는 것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이천이십이 년도에 우리 성도 여러분들 무엇을 새롭게 해보실까요? 이 찬송 부르면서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정말 이천이십이 년도 예수님 사랑하는 것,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것 새롭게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도 다 동일한 마음이실 줄로 믿습니다. 가사가, 특히 후렴 가사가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찬송, 이 가사 부를 때에 참 마음이 무겁지 않습니까? 참 어렵습니다. 목사인 저도 이 찬송의 후렴 부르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내가 세상의 즐거움과 행복을 다 버리고 주님을, 주님만을 따를 수 있을까? 이런 큰 숙제 아닌 숙제가 마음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사 내용이 과연 우리들로 하여금 고행주의라든지 아니면은 세속을 떠나서 나 혼자 저 수도원 같은 데서 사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 아닙니다. 이 가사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참된 행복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참된 만족이 있음을 강조하는 그러한 가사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참된 행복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